Good morning. 아니, 오늘 산에서 내려오는데 나무가 이거 보세요. 와, 거목인데 거목이 길을 막고 있습니다. 쓰러져 버렸습니다. 근데 보니까 참 안쓰럽네. 예? 속이 정말 나무로 따지면은 아주 중병이 들어서 속이 이렇게 다 그냥 텅텅 빈 상태로 허약하게, 정말 여기는 이렇게 멀쩡해 보여도 저 안이 완전히 텅텅 비었네. 참 안쓰럽게 느껴집니다. 아휴, 참 사람이나 동물이나 심지어 나무까지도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이, 오늘 뭐 이 거목을 보는데 이렇게 마음이 그냥 으산한지 모르겠습니다. 자연의 순리인 걸. 그죠? 어떻게 하겠어요? 그나저나 저는 오늘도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뭐 기분이 좋은 이유가 있나요? 우면산에 왔으니까 그냥 기분이 좋은 거지. <laughs> 아주 상쾌합니다. 어제 댓글을 읽다가 한 분께서, 토마스 박이라고 하는 분께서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선생님, 저 요즘 한국의 그 결혼식 청첩장 문화 가운데 참석을 못하더라도 축의금은 보내라 라는 의미로 뭐 조의금도 그렇고 축의금도 그렇고 그 계좌번호를 안내해서 카톡으로 이렇게 딱 보내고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이런 글을 주셨습니다. 사실 저도 뭐 처음에 이제 그런 그 계좌번호를 봤을 때는 좀 낯설었죠. 그죠? 이게 뭐지? 그랬는데 어제 자주 보니까 전혀 어색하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그게 코로나 시대를 거치면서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자꾸 대면하는 것을 피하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의 그냥 문화로 정착이 된 것 같습니다. 예. 뭐 꼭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저는 기본적으로는요, 앞으로 결혼식이나 그다음 장례식이나 이런 것은 그냥 가족들만 모여서 아니면은 최대한 간소하게 조용하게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옛날에 돈도 많이 들고 또 목돈을 마련하기 힘들었던 그 옛날에 이제 그런 그 부조를 하고 서로 그런 것들이 발달이 됐지만, 이제는 뭐 그런 거 아니잖아요. 뭐 상조 회사들도 있고, 그리고 또 결혼도 알아서 그냥 하면 되고. 근데 실제로 이제 우리 저는 뭐 좀 예외입니다만은, 저는 뭐 조직 생활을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조직 생활을 하는 뭐 회사나 어떤 이런 그 분들은 누가 뭐 직원이 결혼을 한다거나 그러면은 그냥 자동으로 얼마씩을 이렇게 급여에서 빼가고 뭐 그런 게 있죠. 그런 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는 <laughs> 그죠. 내가 준 게 있으니까 또 받아야 되니까 논리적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뭐 계좌를 그렇게 넣을 수도 있다. 예. 저는 그 정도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요, 사실 결혼식도 그렇고 장례식도 그렇고 잘 안 갑니다. 예. 참 나쁘죠. 잘 안 갑니다. 왜 잘 안 가냐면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잘 안 가도 저는 또 반대로 저희 어머니도 아직 살아계시고, 저희 뭐 애들도 자식들도 아직 결혼 안 한 자식들이 있고, 그러니까 결혼식도 남아있고 장례식도 남아있긴 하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사람을 많이 초대할 생각 자체가 없기 때문에, 또 초대하더라도 뭐 축의금, 조의금을 받을 생각 자체가 없기 때문에 저는 뭐 제가 안 가더라도 뭐 그게 이렇게 잘못됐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일부에 대해서는 세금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죠. 이 사람은 왜 나한테 이런 걸 보냈지? 왜 나한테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지만 어떤 일을 하다 보면, 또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그런 어떤 축의금이나 조의금이 세금 성격을 띈 게 있잖아요. 근데 뭐 파워를 가진 어떤 사람이 세금 내려는데 내야죠, 어떻게. <laughs> 다 내는데 어쩔 수 없잖아. 에? 예, 그럼 뭐 그게 꼭 그렇게 막 원칙적으로만 살 수는 없잖아요, 세상 사는 게. 뭐 그럴 땐 그냥 합니다. 그런데 제가 사실 지난 그 3월 달에 이제 우리 딸이 결혼을 했잖아요. 그때도 스몰 결혼을 했거든요. 최소한의 인원으로. 그래서 거의 제 아는 사람을 초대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결혼식이라는 것 자체가 그 많은 사람 초대해가지고 막 세를 과시한다. 저는 뭐 세도 필요 없는 사람이고 <laughs> 제가 살아가는 방식은 진정으로 축하해 줄 사람, 우리 아이를 어렸을 때부터 보고 그래서 우리 아이에 대해서 잘 알고, 그래서 증인 겸 그래서 와서 끝까지 그 자리를 빛내주면서 축하해주고 또 하여간 내 아이를 잘 아는 뭐 그런 사람만 초대를 했거든요. 그래서 결혼식이 시작하면서부터 끝날 때까지 아무도 자리를 뜬 사람이 없었습니다. 예, 스몰 웨딩이니까. 그런 데서는요, 그 자리를 뜰 수도 없어요. 명패가 딱 붙어 있는데 뭐. <laughs> 저는 그런 생각을 일단 가지고 있는데, 많이 이렇게 초대를 하면은 누가 오잖아요. 오면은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상호주의 원칙에 따라서 내가 누군가가 왔으면 나도 가야 되잖아. 그죠? 근데 바빠 죽겠는데 그 매번 그냥 그렇게 형식적으로 가서 그냥 돈 내고 도장 찍고 밥 먹고 돌아오고, 나 그거는 진짜 아니라고 보거든요. 저는 아시죠, 여러분? 저는 본질에 충실한 걸 되게 중요하고 생각하거든요. 결혼식장에 가는 거는 그 사람을 진심으로 축하하기 위해서. 진심으로 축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 집안을 잘 알고, 뭐 그런 히스토리가 있어야지 진심으로 축하하는 거지. 그냥 뭐 일해서 왔다 갔다 만나면서 그냥, 그거는 저의 경우입니다. 저의 경우. 제 생각이 다 옳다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그리고 저도 얘기하잖아요. 부득이하게 이거는 권력관계에 의해서 그 사람이 나를 초대를 했다. 꼭 가야지 어떻게. 나보고 오래는데. 예. <laughs> 나는 그렇게 안 한다라는 얘기지. 그렇지만 상대가 그렇게 오라면 갈 수밖에 없지 뭐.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하고, 저는 그냥 어지간하면은 그냥 화환 정도만 보냅니다. 화환 정도만 보내고, 돈, 계좌이체, 아는 사람이고 그럴 때는 조금이라도 보내죠. 근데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그냥 안 보냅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 얘기지만 저는 우리 애가 결혼을 할 때도 누구를 초대할 생각이 없습니다. 가까운 지인들, 아주 가까운 사람들만 초대를 해서 이렇게 조그만 결혼식을 할 생각을 갖고 있지, 뭐 성대한 결혼식, 일단 오성식이 그렇게 유명하지도 않고 그렇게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또 기본적으로 많은 사람을 초대해서 와! 저는 우리 애들한테 그렇게 해요. 네가 유명해갖고 너희들 스스로가 유명해갖고 막 매스컴에 등장하고 그런 화려한 결혼을 해라. That's okay. 그건 괜찮다. 부모의 후광으로 <laughs> 나는 그거 아니다. 저는 그렇게 선언을 했고 우리 집 애들도 다 받아들여줬기 때문에 이제 결혼식은 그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례식은 저희 어머니 이제 언젠간 돌아가시겠죠. 불사조는 아니시니까 96이니까. 근데 이제 저희 가족들은 합의를 했습니다. 이제 한 분 남았는데 초대는 하되 조의금은 받지 말자. 받지 말자. 그래서 어머니가 지금 가지고 계신 돈이 있잖아요. 큰 돈은 아닙니다. 이거는 병원비 쓰시고 그 다음에 장례식 비용 다 쓰고 그래도 남으면 자식들끼리 n분의 1로 그냥 나눠 갖자. 뭐 그렇게 지금 정리가 저희는 돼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를 이렇게 성장시켜 주신 주변 많은 분들에게 정말로 고맙다라는 의미로 장례식 때 초대는 하되 그러나 조의금을 받지는 말자. 그렇게 이제 저희는 가족끼리 합의가 된 상태입니다. 제가 이렇게 뭐 유튜브로까지 얘기했으니까 <laughs> 빼도 박도 못해. 그렇게 했어요. 얼마나 고맙습니까? 저희는 저 부모님이 덕분으로 주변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주셔서 이렇게 자식들이 다 잘 되고 오손도손 지금도 저희는 그 육남매가 매일 카톡으로 오늘 하루에 있었던 일들도 보고도 하고 오늘의 계획도 얘기하고 돌아가면서 우리 자식들이 어머니 찾아뵙고 있고 매주 1인 1회 강제로 <laughs> 우리 집 규정이야 규정. 그래서 누나들은 하룻밤씩 주무십니다. 어머니하고. 그러니까 96대도 아직까지 건강하십니다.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그 감사함에 대해서 저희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개인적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나 누누이 얘기하지만 저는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그럴 생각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장례식도 마찬가지죠. 누군가가 나는 여러 번 장례식을 쫓아다녔는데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는 조의금을 받는다. 뭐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이제 저의 경우를 얘기한 거지. 근데 앞으로는 향후에는 점점 이제 그런 그 결혼식 문화나 장례식 문화가 보여주기 위한 어떤 거라든가 세를 과시하기 위한 거라든가 그래서는 저는 아니 될 것 같다. 그냥 조용하게 가족들끼리 모여서 장례식 같은 경우는 그 돌아가신 분의 업적을 어떻게 살아오셨고 그런 이야기를 오손도손 하면서 그러면서 그 식을 그저 정중하게 엄중하게 엄숙하게 보내드리는 그런 거가 되어야지 이게 결혼식이든 장례식이든 세를 과시하는 일이 돼서는 안 되겠다. 저는 그 생각이 아주 확고합니다. 그 생각이 아주 확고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진짜 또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장례식이나 결혼식에 참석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평소에 입던 옷차림으로 그냥 이렇게 씩 가가지고 축하, 그 다음에 뭐 슬픔을 나누고 참석하는 건 좋은 거죠. 이렇게 초대를 받고 또 뭐 어떻게 그랬을 때. 그러나 그것도 하나의 식이기 때문에 저는 정중하게 예의는 갖춰야 된다. 그래서 장례식 갈 때도 최대한 옷을 그 장례식 분위기에 맞게 갖춰 입어야 되고, 결혼식에 갈 때도 평소에 뭐 잠바 차림으로 그냥 끄덕끄덕 간다거나 그런 거는 조금 예의가 아니다. 꼭 최대한 하여간 그 격식에 맞게끔, 그렇죠? 차라리 등산 올 때야 꼭 등산복 안 입어도 상관없는데, 근데 장례식 결혼식에 갈 때는 그 격에 맞게끔 좀 옷도 좀 입고 가는 게 그건 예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정리가 됐나요? 어쨌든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답니다. 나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 방송은요, 그냥 제 생각과 제가 살아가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 제가 세상의 표준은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살아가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나는 내 방식대로 표준을 만들어 가자. 저는 항상 그럽니다. 나는 남들하고 똑같이 하는 거 되게 싫어합니다. 가급적 저는 창의적으로 내 방식대로 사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타인에게 피해가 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내가 결혼식에 안 가고 장례식에 안 가도 거꾸로 얘기해서 내가 초대도 안 하면 되잖아. 그럼 이런 거는 진짜 나쁜 거지. 나한테 초대해갖고 우리 집에는 왔는데, 그리고 돈도 막 받고 그랬는데 나는 상대방이 결혼이나 어떤 뭐 할 때 가지도 않아. 그건 반칙이지. 그거는 반칙이죠. 그거는 반칙이지만, 뭐 서로 안 가겠다는데, 그거는 저는 반칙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내가 힘이 있는 사람일 때는 상대방에게 결혼식 축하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이것도 민폐다. 저는 민폐라고 생각해요. 힘이 있어서 오라 그러면 가야지 어떡해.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힘이 있는 위치일 때는 제발 그런 것 좀 하지 말자. 그런 것 좀 하지 말자. 저 옛날에 저 방송국에서 한참 일했잖아요. 은퇴하고 10년이 지났는데도 그 당시에 정말 나를 괴롭혔던 그런 그 윗분인데도 그 또 비서를 통해 가지고 또 뭐 청첩장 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저 청첩장에다가 하고 안 갔지 뭐. <laughs> 잘했지? <laughs> 아니야, 근데 그것도 몰라. 만약에 그분이 그때까지도 힘이 있었으면 하면서도 또 돈 들고 갔을지도 몰라. 그죠? 어떻게 사람은 때에 따라서는 비겁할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힘 있는 사람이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야지 어떻게 해. 그 현실인데. 잘못된 거야? 거 힘 있는 사람이 뭐 오라면 온다고 난 안 가! 에이, 그것도 아니지. 요령껏 살아야지 어떻게 해. 물론 안 가도 되는 거라면 안 가죠. 내가 요즘 그러잖아. 나는 뭐 힘 있는 사람하고 나하고 이제 뭐 아무 상관이 없거든요. 제가 사회생활 안 합니다, 요즘. 예, 무슨 동창회도 안 갑니다. 그리고 무슨 뭐 모임도 이런 거 잘 안 갑니다. 왜? 그런 시간 있으면 난 가족들하고 보내자. 그런 주의고, 그러니까 뭐, 누구 뭐 만나자 안 합니다. 자꾸 이 사람 저 사람 만나고 그러면 인생이 꼬여. 인생이 꼬인다고. 그래서 그런 거 잘 안 합니다. 그냥 가족들하고 그 시간이 있으면 가족들하고, 그리고 이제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혼자 사는 거에 익숙하자. 저는 그런 주장입니다. 너무 사람하고 자꾸 이렇게 하면은 그런 관계에서 자꾸 사람이 삶이 피곤해져. 이 사람 눈치 보고 또 여기서도 또 여기서가 아니라 이 사람 저 사람 많이 알게 되면 또 결혼식에 와라 뭐 와라, 아는 사람이 오래했는데 또 안 갈 수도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너무 그런 게 피곤해. 저는 단촐하게, 최대한 단촐하게. 그래서 제가 여러분이 가끔 만나자고 하는 분도 계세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자꾸 만나고 막 이런 거 하지 마요. 피곤해. 그냥 오랫동안 알고 지내던 사람, 가까운 사람끼리 그냥 친구처럼 아무 이해관계 없이 그냥 밥 먹고 즐겁고 수다 떨고 that's okay. 그거는 좋아요. 그거는 좋은데 또 새로운 사람을 또 자꾸 알게 되고 만나고 그러면은요, 뭔 일이 또 자꾸 생겨. 저는 그렇게 피곤하게 사는 걸 이제는 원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니, 산에도 혼자 오는 게 좋아. 왜냐하면 내 페이스대로 그냥 갈 수 있잖아. 우르르 같이 가면 또 그거 따라가야 되잖아. 뭐 그럴 때도 있죠. 그럴 때도 있지만 항상 그렇게 누군가하고 함께 있어야만 외로움을 안 느낀다. 병이야. 그렇게 된 거 절대 좋은 거 아닙니다. 이제 스스로 혼자 모든 거를 혼자 해결하는 연습을 해야 돼. 그래야 나이 들어서 외롭지 않다고요. 인생은 독고다이. 인생은 혼자 사는 거라며. 그럼요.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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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